전 세계 200여 개국 1억 명이 즐기는 월드 스포츠. 자랑스러운 우리 문화유산 태권도가 대한민국 국기로 지정되었습니다.
시청이나 이런 단체, 그리고 실업팀 이런 것들이 발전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되기까지는 아직도 먼 길인 거죠.
더 다양해져야 되고 더 많이 활성화돼야 되고 저는 분명히 활성화될 거라고 그렇게 단언하고 또 그렇게 믿습니다.
일제시대 민족의 울분을 달래주던 무술에서 세계적인 스포츠로 성장한 태권도. 겨루기, 품새, 격파. 뛰어난 기술과 탁월한 실력으로 종주국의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스포츠 한류의 첨병이 되어 대한민국을 빛나게 하는 이름 태권도. 어제와 다른 내일을 꿈꿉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대학교 체육관. 태권도학과 학생들의 품새 연습이 한창입니다.
연계는 좀 천천히 하고 숨을 뱉어. 너 숨 참고 하지 지금. 훅훅 내뱉으면서. 예, 알겠습니다. 호흡하면서 여기서 이런 동작에서 호흡 조절하는 걸 빨리 익혀야지. 네.
호흡이 어려울 정도로 어려운 동작이 이어지는데요. 국기원과 아시아 태권도 연맹이 만든 새 품새입니다.
다음 주에 아시안게임 선발전 있어가지고요. 그거 관련해서 이번에 새롭게 이제 적용되는 품새가 4가지가 있어서 그거 집중적으로 좀 연습하고 있는 중이에요.
올여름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에 품새 종목이 새롭게 선을 보입니다. 금메달이 4개나 걸려 있는데요. 동작이 화려해진 만큼 선수들은 애를 먹습니다. 연결이 복잡하고 발차기가 쉴 새 없이 이어지는데요.
그 자리. 보고 보고 보고. 그렇지.
제일 까다로운 거 혹시 뭐 이런 거 있어요?
아, 아르샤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왜 그런 것 같아요?
그 품새 발차기도 많이 나오고 그 연속기라고 이어서 하는 발차기가 있어가지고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오늘 갈 시간이 없었습니다. 수업이 연달아 있어요.
빨리 낫는 게 중요하지 지금. 잘 먹고 다니던데? 침 맞는 게 무서워? 내가 중앙 떠줄까 그냥?
무릎 조건은 원래 되는 거죠.
새 품새 공개 후 국가대표 선발전까지 주어진 시간은 불과 넉 달 남짓. 난이도 높은 동작이 많아 선수들은 부상을 달고 삽니다.
근데 외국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장기적인 플랜을 짜서 국제 경기 감각을 키우게 하고 걔네들을 계속 훈련을 시켜가지고 또 훌륭한 지도자가 있으면 초빙해서 붙이고 이런 노력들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더라고요. 시간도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뭐 벌써 한국보다 잘하는 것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죠.
전국의 태권도 학과는 60여 개. 매년 우수한 인재를 뽑기 위해 다양한 대회가 열립니다. 전국의 고등학생 2,500여 명이 실력을 겨루는 대회. 역시 이곳에서도 태권도 국기 제정이 화제거리인데요. 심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넘어졌을 때 심판에서 주문을 하면은 기록에서 빼줄 거예요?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려줄 거야. 두 번 넘어졌다고. 그럼 90점을 까줘야 되는 거지.
네.
총점에서. 오케이.
시범 경기 심판들입니다. 경기가 열린 지 5년이 안 된 데다 채점 방식이 대회마다 달라 협의해야 할 내용이 많습니다.
한 장르로서 활성화시켜보자. 각 대학에서 한 3, 4년 전부터 이제 활성화시키기 시작을 해서 태권도의 한 장르로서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1960년대 이후 태권도는 겨루기 대회를 통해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단조롭고 재미없다는 지적이 계속되면서 화려한 발차기와 격파를 보여주는 시범 경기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채공다단이라고 해서 공중에서 여러 번 격파하는 것, 그 다음에 회전을 통해서 이제 격파를 하는 방법, 그러한 것들을 자기가 자유롭게 구성해서 나오는 경기, 이렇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국제 경기화 되면 <clears throat> 지금보다 더 태권도가 화려한 발차기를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품새는 동작이나 모양새를 뜻하는 순우리말입니다. 공격과 방어 기술을 연결한 연속 동작을 말하는데요.
태권도에서 공인된 품새는 태극 1장부터 8장까지, 유단자 품새 고려부터 이려까지 9개, 이렇게 해서 총 17개가 공인 품새예요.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품새가 태권도의 다양한 발차기 기술들을 지금 넣지 못한 조금 단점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10개의 품새를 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4가지 품새, 힘차리, 세별, 나르샤, 비각이라는 품새를 이제 경기에 이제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죠.
1972년 태극 품새 후 44년 만에 새 품새가 등장했습니다. 화려한 발차기와 다양한 동작으로 보다 새롭게, 보다 역동적으로 태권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변화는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는데요. 경기장이 아닌 무대 위의 태권도입니다.
춘향아, 어찌하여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게냐?
저는 도령님을 기다릴 겁니다. 꼭 저를 구하러 와주실 겁니다.
내 말을 거역하면
춘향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인데요. 남녀의 사랑 이야기가 줄거리지만 사이사이 태권도 격파와 품새 겨루기 동작이 등장합니다. 스포츠의 짜릿함과 연극적인 재미까지 느낄 수 있는데요. 요즘 각광받는 태권도 퍼포먼스입니다. 춤과 음악이 화려한 동작과 어우러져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내가 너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했나?
태권도를 보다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어 인기입니다.
재밌었어요.
뭐가요?
격파하는 게 재밌었어요.
따라했어요?
아니요?
최근 아이돌 그룹처럼 인기 있는 태권도 퍼포먼스 팀이 많습니다. 문화 한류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태권도가 K-팝과 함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무술이 스포츠가 되고 이젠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로 태권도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양 무술이 이 현대 산업, 특히 공연, 오락, 연예 사업에 미친 영향은 대단합니다. 브루스리라는 그런 모든 부분에 최고의 영향력을 미친 스타가 사실 중국 무술보다는 태권도의 동작으로 더 많이 자기화를 했지만 그것이 태권도로 인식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 태권도는 너무 그런 부분이 좀 미약한 영향력을 아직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앞으로 우리 태권도가 투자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고 해야 될 일이 많은 부분이죠.
경기도 이천의 장애인 선수촌입니다. 태권도 훈련이 한창인데요. 각종 사고와 선천적인 이유로 몸이 불편한 장애인 선수들입니다.
저희는 장애인 태권도가 이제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협회가 구성이 되고 본격적으로 이제 훈련을 했기 때문에 유럽이나 이런 외국 선수들에 비해서 한 10년 정도 뒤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태권도 종주국이지만 장애인들에게 그 벽이 높았습니다. 출발이 늦은 만큼 마음은 급하기만 한데요. 상체 근력을 키우고 균형 감각을 익히기 위해 선수별 맞춤 훈련을 합니다.
아시아 대회 가서도 메달 목에 걸고 오는 게 목표고요.
2021년 노안 올림픽 가기 위해서 꼭 금메달 따고 싶습니다.
몸이 조금 불편하다는 차이가 있을 뿐 승부의 세계에서 차별은 없습니다. 열심히 땀을 흘리며 한 발 한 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데요. 이들에게 태권도는 특별한 가치가 있습니다.
훈련이 끝나면 일상생활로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의 가장 큰 소망은 실업팀이 꼭 반드시 생기는 게 저희 선수들이 마음 놓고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물론 2020년 도쿄 올림픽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지만 올림픽에 대한 기대보다는 한 단계 한 단계 성장시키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태권도가 국기로 제정된 지 20여일 만에 국회가 또 들썩거립니다. 도복을 갖춰 입은 아이들이 속속 모여드는데요. 도장을 나와서도 품새를 연습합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들 설레는 표정을 감출 수 없는데요. 마치 소풍을 온 듯 즐거운 시간입니다.
아침에 몇 시에 나왔어요?
9시요.
일찍 나왔네. 안 피곤해요?
네.
오늘 뭐 할 거예요?
기네스 품새 할 거예요.
오늘 그러면 품새, 어떤 품새 해요?
태극 일장이에요.
아, 태극 일장만 해요?
네.
잘할 자신 있어요?
네.
오늘 친구들 몇 명이에요?
8,000명.
8,000명?
넘을걸?
혹시 왜 8,000명이 모이는지 알아요?
관장님 찬스.
아, 일본이 갖고 있는 가라데 품새 3,973명 기록을 깨고 해서 전국에 8,000명의 태권도인이 모였습니다. 예.
관장님 찬스가 짱이지.
아, 짱이네요. 고마워요.
네.
파이팅! 잘해요.
철부지 아이들에게도 오늘의 행사는 의미가 있습니다. 태권도인 8천여 명이 모여 집단 품새 시연을 보이는 자리. 정확히 인원수를 파악하기 위해 바코드가 삽입된 손목 밴드를 나눠줍니다.
자, 입장할 수 있어요.
드디어 행사가 열리는 국회 잔디 광장으로 들어가는데요. 총 8,800여 명이 입장했습니다.
이런 우리 태권도를 우리 국민들에게 또 세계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우리 국회가 나섰습니다. 8천여 태권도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함께해서 멋진 시범을 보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네, 원래는 우리가 기네스북 도전하는데 신청자를 8,000명 정도 예상했습니다. 이 국회 광장에 8,000명 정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2만 명이 넘도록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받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이런 우리 태권도의 열기와 함성을 통해서 우리 태권도가 세계에 더 많이 뻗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지도자들 함께 노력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태극 1장 구령 맞춰서 하나, 둘, 셋.
혹시나 틀리면 어쩌나 연습을 거듭하고 때이른 더위까지 기다리는 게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불평하는 법이 없는데요.
태권도가 예전에 국기로 이렇게 다 알고 있지만 법으로 제정된 게 이번에 3월 30일 날 제정이 된 거야. 그래서 이제는 태권도가 우리나라의 정식 국기로 딱 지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다. 열심히 하자. 네. 이제 아마 매년 뭐 그렇게 국기로 지정된 날을 좀 기념하면서 많은 행사도 있을 것 같고, 또 저 태권도 하는 아이들한테 많이 또 좋은 지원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태권도 월드 기네스 도전!
아홉, 아홉, 열, 열, 11, 11,
전국에서 모여든 8천여 명의 태권도인들이 하나가 되어 연습을 합니다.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싶어 멀리 미국에서 찾아온 참가자들도 있습니다.
13, 14,
I started learning Taekwondo 3 years ago, and I would tell you that I'm a different person today than I was 3 years ago. And honestly, I wouldn't be in Korea if it weren't for Taekwondo. So I think that over the years, Taekwondo has built physical strength, but also mental and emotional strength in me as well, and has increased my confidence, but also, more importantly, it's changed my life.
태권도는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은 건강을 위해 도장을 찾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혹시라도 틀릴까 누구보다 열심히 연습을 하는데요.
16.
우리가 태권도 배운 지 이게 10년이 됐는데 그래도 이 사람 여기 한번 와봐야 되잖아, 그지요? 와보니 너무 좋고 또 우리 태권도 배운 보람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국회의원 태권도 연맹 용재선 이사장님께서 대사를 하십니다.
드디어 공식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태권도 선후배 동료 여러분, 오늘의 이기까지는 수많은 태권도의 아픔과 기쁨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 날은 태권도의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소원해 주십시오. 우리의 소원은 통일! 우리의 소원은 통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I would like to wish everyone the best of luck in today's record attempt for the largest Taekwondo display.
3, 2, 1, 시작!
준비. 태극 1장. 구령 맞춰서 하나, 둘,
도전 과제는 태극 1장.
셋,
태권도인들이라면 누구나 배우는 기초 품새지만 구령에 맞춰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여섯,
여섯, 일곱,
여덟,
Yes, for every Guinness World Records attempt, we draft a set of guidelines by which the record attempt must be followed. So today's record attempt, all participants must be performing Taekwondo simultaneously for at least 10 minutes, with the full participation of everyone involved.
태권도가 국기로 제정된 것을 축하하고 남북 통일을 염원하는 자리.
17, 바로.
드디어 태극 1장 마지막 품새가 끝났는데요. 과연 도전의 결과는 어떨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오늘 8,000명을 축하하는 에어쇼가 준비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약 10분간 블랙이글스가 펼치는 환상적인 에어쇼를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
서울 하늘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블랙 이글스입니다. 태권도 국기 제정부터 세계 기네스 기록 도전까지 겹경사를 축하하는 에어쇼가 펼쳐지는데요. 국기 태권도, 하늘에는 또 다른 국기가 새겨집니다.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물하는데요.
그 비행기들이 사람들이 다 같은 사람도 아니고 로봇도 아닌데 딱 저렇게 맞춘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드디어 심사가 끝났습니다.
On behalf of Guinness World Records, it gives me great pleasure to confirm 8,212 took part in today's largest Taekwondo display. A new Guinness World Records title. Congratulations.
모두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8,200여 명이 성공, 단일 종목 최다 품새 시연 기네스북에 오르게 되는데요. 2년 전 일본 가라테 동호인들이 달성한 기록이 깨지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태권도의 이름이 오릅니다.
기네스 기록 깨서 엄청 기분 좋고 8,000명의 사람들이 모였다는 거에 정말 정말 대단하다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더 많은 사람들이 태권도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태권도가 더 많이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태권도는 우리가 잊고 있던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처음 도복을 딱 받았을 때 기억이 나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좋았어요. 좋았고.
벽돌 한 장을 손으로 깬다고 그러는 게 거기서 느끼는 쾌감이나 희열 같은 건 대단하거든요. 그건 자존감이거든.
태권도가 나를 바르게 잡아주고 있구나라는 걸 항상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자부심으로, 또 누군가에겐 삶의 기쁨이 된 태권도. 이제 한반도의 평화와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위해 국기 태권도가 새로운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